에베소서 말씀에는 성도들을 위한 기도, 중보기도죠. 중보기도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할 말씀은, 봉독한 말씀은 그 중보기도 중에서 첫 번째 중보기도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께서 에베소 교우들을 위해서 드리는 중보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사도 바울께서 바로 이 에베소 교회의 교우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사는, 살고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뻤습니다. 두 번째는 또한 성도들 간의 사랑, 서로 나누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힘이 되어주는 그 성도들 간의 그 사랑, 사랑의 나눔의 이야기를 듣고 사도 바울이 너무 정말 감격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두 가지 요소죠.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내리는 믿음의 삶, 너무나도 귀한 본질적 요소이죠. 반드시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요소이죠. 또한 우리가 서로 힘을 합하고 서로 귀하게 여기고 서로 힘이 되어주는 우리의 또한 사랑의 나눔, 너무나도 소중한 아, 우리의 아, 신앙인들이 보여줘야 되는 귀한 삶의 모습입니다. 믿음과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이제 사도 바울께서 에베소 교회의 교우들을 위해서 감사함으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제 오늘 십구 절까지 볼 텐데, 계속해서 이제 에베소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기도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가장 기도했던 기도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이제 에베소 교회의 교우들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우리에게 주사 계시와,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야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죠. 머리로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체험할 때 바로 하나님을 아는 우리가 되어지는 것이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다 이 십칠 절의 내용과 똑같은 말씀이에요. 지혜와 계시의 영, 영을 주사 너희들이 알게 하시고, 첫 번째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준, 삼아주신 이 부르심의 소망, 소망이 무엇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구원하여 주셔서 영생의 소망을 주셨는데요. 그 영생의 소망이 얼마나 귀한 소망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어지기를 원한다. 그래서 내가 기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혜와 계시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로 구원함을 받은 자에게 주시는 영생의 소망이 더 깊이 알아지고 영생의 소망을 더욱더 소중히 여기시는, 여기게 되어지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두 번, 두 번째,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두 번째는요, 우리가 하늘나라에서 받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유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유산의 영광의 풍성이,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기를 소망한다, 소망하고 기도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무엇이 있습니까? 영원한 나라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유산이 있는 우리의 삶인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유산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더 깊이 깨닫고 더 깊이 알아가고 더 깊이 우리의 심령을 차지하게 되는 귀한 은총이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십구 절에는요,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최고의 사랑의 표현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의 사랑. 그러니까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표현하고 있는 사랑의 표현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당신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부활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능력의 표현이 바로 부활입니다. 그러니까 이 십구 절은요, 우리들이, 너희들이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부활의 능력이, 능력을 알기를 원하는다. 그것이 십구 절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의 힘의 능력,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하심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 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부터 부활시키셨습니다. 바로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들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들의 삶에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신, 부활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이 오늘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고 역사하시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 부활의 능력은 어떤 부활의 능력입니까? 죄와 사망의 세력을 물리치시는 바로 부활의 능력입니다. 그 부활의 능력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음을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부활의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할렐루야. 이 은총이 우리에게 오늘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죄와 사망의 세력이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죠. 그래서 우리가 때때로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 아니, 아니겠습니까? 또한 우리들의 삶 속에 죄와 사망의 세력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오늘도 우리, 어, 우리를 사로잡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알고 무엇을 체험하는 우리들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심을 우리는 알고 있고 체험하고 있는 우리들인 것이죠. 할렐루야! 병으로 고생하고 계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의 역사하심이 오늘 체험되어질 기회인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떤 사망의 세력으로 인하여 오늘 고통받고 계시, 계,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신 바로 이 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이 오늘 우리들의 삶에 역사하고 계시다고 하는 귀한 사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셨음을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으로 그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할렐루야. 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체험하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또한 우리 교회가 체험하고 이 한반도가 바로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 이 한반도에 다시 하나 되어지는 역사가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하나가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는 것이죠. 할렐루야. 오늘도 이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의 역사를 믿고 체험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승리를 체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